안녕하세요. 자동차 내부 인포테인먼트 전문 부품 기업을 꿈꾸는 에스와이코리아 대표 서중석입니다. 저희 에스와이코리아는 자동차 전장 부품, 자동차 개조 부품 등 차량에 사용되는 다양한 분야의 제품을 취급하며 제품 설계부터 시제품 제작, 양산화까지 자동차 부품 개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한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창업 패키지를 통해 저희가 개발한 제품은 차량용 스마트 제어 sunshade입니다. 햇빛을 감지하며 햇빛으로 인한 방해할 수 있는 운전자의 시야 방해 요소를 최소화하고 보다 편리하고 안전한 운행을 돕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저희는 이 제품을 통해 운전자의 편의성을 향상시키고 안정성을 확보하며 자동차 안전 운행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2024년 저희 에스와이코리아는 기술 혁신을 통해 눈에 띄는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다양한 기술 개발을 추진하며 다수의 특허를 확보했고, 그 중에서도 이번 sunshade 개발은 기존 수동형 sunshade와 달리 전동화와 스마트 기능 등 편의성을 강화하였으며, 이는 고객들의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협력 기회를 창출하고 자동차 부품 산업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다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특히 국내의 자동차 개조사와의 협력 확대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며 향후 사업화 매출 증대를 이어질 것으로 확신합니다. 전북형 창업 패키지는 저희 에스와이코리아의 큰 힘이 되었습니다. 사업화 방향성을 위한 제품 개발, 다양한 네트워킹, 전문가 조언 등 제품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지원은 저희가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격려하였으며 제품 개발 및 회사의 성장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에게 창업이란 새로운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여정입니다. 이 여정은 끊임없는 도전과 노력의 연속이고, 이 과정에서 얻은 성취와 배움은 저희 에스와이코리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에스와이코리아는 창의적인 기술과 아이디어로 고객에게 더욱 큰 가치를 제공하고 자동차 산업의 미래에 선도하는 기업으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끝으로 저희 에스와이코리아는 고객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며 최고의 파트너가 될 수 있도록 약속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